칠 년, 팔 년 하고 있을 때 저희 집에 한 삼 년 단골이셨습니다. 예. 어, 생긴 것도 막, 어, 좀 이렇게 껄렁껄렁하게 생기셔가지고 뜨거운 족발을 차갑게 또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는 불편하죠, 굉장히. 그래가지고 별로. 안녕하세요. 로열패밀리팀 명품 강남점 대리점장 최현숙입니다. 인문계 학교를 다녔었는데요. 인문계 학교 다니면서, 어, 공부, 대학 가려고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저희 아버지, 아버지가 학교 선생님이어서 국비 지원이 세 명 되니까 제가 셋째인데 셋째까지만 취직을 하고 밑에 세 명은 대학을 보내자고 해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주판을 제가 배웠어요. 그래서 주판 암산 사 단이어서 대우증권에 고이 때 특채로, 어, 입사하게 됐습니다. 그 증권회사 신용 담당을 제가 했는데 담당을 했던 그 손님, 음, 손님 외아들하고 저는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이 우리 남편은 학자 타입이에요. 돈하고는 거리가 멀더라고요. 남편이 그때 건설회사 계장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월급을 타오면 그걸로 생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거는 병이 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를 해보겠다고 해서 제가 이제 모토로 삼았던 거 있잖아요. 어, 워런 버핏이 한 얘기, 남이 하는 거는 절대 따라하지 마라. 반대로만 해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실 보면은 남이 그냥 치킨집 잘 된다 그러면 다 치킨집하고 다 그렇게 해서 쫄망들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아, 절대 남이 하는 거 따라하면 안 되겠다 해서 시작한 게 팔팔 올림픽 끝나고 피자 붐이 일었잖아요. 피자 헛하고 피자 인이 이제 외국에서 들어왔는데 저는 이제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저는 아, 이 피자집을 하면 좋겠다 해서 피자 헛한테 그 회사에 전화를 해서 아, 제가 피자집을 하고 싶은데 한번 체인점을 내줄 수 있나요? 그랬더니 안 된대요. 개인한테는 안 되고 직영밖에 안 된대요. 그 피자 헛은 하고 싶고, 그래서 제가 이제 머리를 또 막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거기 피자집을 갖다가 제가 그 앞을 가서 치즈 납품하시는 분 차가 오잖아요. 그분이 들어갔다 나오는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그분을 만나서 피자 기술을 좀 배우고 싶은데 그분 좀 저 좀 미팅 좀 시켜달라고 해가지고 미팅을 해서 개인적으로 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방법 없을까요? 해서 그랬더니 그분이 기술을 전수해줘요. 제 간절함을 듣고 기술을 전수해줘가지고 저는 이제 제가 제 단독으로, 어, 이름을 지고 특허를 내면서 그 삼십 년 전에 피자집하고 샐러드 바가 딸린 피자집을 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때는 텔레비 광고 그런 개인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극장 광고를 내고, 그 다음에 버스에 광고를 이제 단독으로 지었던 이름을 넣어서 해서 극장 끝나면 사람들이 우르르 아주 히트를 칩니다. 아, 아, 한 칠 년 정도 돈을 긁었던 것 같아요. 완전히 그냥 푸대절에 돈 셀 시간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잘 됐는데 피자 헛이 집을 지어갖고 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테레비 광고에 아, 이 개인은 이제 안 되겠구나. 여기가 한계인가 보다. 그리고서 제가 얼른 정리를 합니다. 아, 완전히 바위에 무슨 계란치기잖아요. 개인이 한다는 거는. 그래서 제가 그만두고 이제 칠 년이지만 너무 많은 돈을 벌어서 건물도 사고, 어, 분산 투자도 하고 막 해서 돈을 보험에다도 넣어놓고 거기를 그만둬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이제 괜찮아서. 그때 이제 저는 저희 아저씨를 직장을 그만두게 하고 책을 굉장히 좋아하니까 저는 중국의 천진의대로 어, 제가 유학을 보냅니다. 어, 그래서 당신 그러면 음, 가서 하고 오라고. 늦둥이를 하나 낳았었어요, 또. 네. 그 피자집을 그만두고 늦둥이도 하나 낳고 아들을 한 십 년 있다가 늦둥이 아들을 하나 낳고, 그래서 아들한테 이런 장사하는 거는 이제 물려주지 말자. 물려주지 말고 당신 가서 공부하라고 내가 이제 돈을 대주면서 의사 자격증을 따갖고 오게 합니다. 저 혼자서 이제 건물 그런 거 사고 돈 관리를 제가 다 하니까 땅도 뭐 사고 막 그러는 과정에서 아이엠에프가 옵니다. 아이엠에프가 오면서 건물도 소유권 이전도 안 해주고 막 이제 이런 일들로 제가 그런 일까지 당하면서 너무 제가 쓰지도 않고 저축하고 막 그런 돈으로 다 그렇게 일궜는데 없어지는 거는 또 한순간이더라고요. 벌 때는 참 그렇게 벌었는데 한순간에 그렇게 막 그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제가 아파트가 십삼 층인데 죽고 싶더라고요. 근데 늦둥이 아들이 거실에서 엄마 놀면서 이제 엄마 내가 이제 그 바깥을 쳐다보고 있는데 그 소리에 아, 그래, 이 죽을 힘으로 우리 애들, 우리 아들 위해서 내가 이 한번 다시 한번 살아보자 하고 이제 시작한 게 이제 족발이었습니다. <laughs> 족발. 족발집을 한다고 그럴 때 누구도 찬성한 사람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미 그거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고 시장에 가면은 족발집들이 많고 그러니까 다들 말렸지만 저는 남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하지 않았어요. 따끈따끈한 족발을 안방에서 드시게끔 이렇게 하면은 차가운 족발을 먹던 사람들이 다 이렇게 유입이 될 것 같아서요. 그렇게 했더니 진짜 그게 먹혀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다가 광고를 옛날에는 전단지로 했잖아요. 전단지를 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간판을 달고 있는데 어떤 지나가는 사람이 그 간판을 보더니 어, 이 집 인터넷에 없는데? 그 말에 제가 인터넷을 뒤져서 그런 블로그들 체험 있잖아요. 또 그렇게 체험 사례로만 올리는 거는 또 상위 노출이 안 되니까 파워 블로그가 또 와가지고 돈은 좀 비싸더라고요. 한 달에 얼마씩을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분한테 얘기했더니 요즘은 맛집 상위 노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매출이 짜장면보다도 배달이 많을 정도로 하루에 막 백 개까지도 막 나갈 정도로 엄청 족발을 팔아댑니다. 제가 진짜 쉬지 않고 손님들한테 주문을 받으면 리뷰를 써요. 리뷰를 쓰는 사람이 일일이 제가 답글 달아주면서 이렇게 했더니 전국에서 배달이 제일 많으면서 맛있다는 그런 리뷰가 최고 많고, 그래서 제가 대상을 삼 년을 탑니다. 예. 누가 또 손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아, 이거 장사 오래 하면 나중에 골병 들어서 진짜 다 픽픽 쓰러지던데 돈 어느 정도 벌, 벌면은 하지 말라는 식으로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자 아니나 다를까 저도 암이, 위암이 이제 발견돼서 극초기니까 항암 치료는 안 받았지만 원래 이제 그렇게 암 수술을 하고 나면 한 오 년은 쉬어야 돼요. 근데 쉴 수가 없잖아요. 제가 아파서 어디 누워 있으면 누가 내 대신 일을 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애들은 그때 뭐 다 유학 가 있었고, 그래서 수술하고 좀 요양한 다음에 바로 저는 가게 또 투입돼서 오 년간 병원에서 관리를 받으면서 장사를 계속하고 있는데 완전히 뭐라 그럴까, 몸이 쉬지 않고 계속 열세 시간, 열네 시간 거기에 일을 하니까 몸이 붓고 혈액순환도 안 되고 완전히 쓰러져 있고, 진짜 그 직원들로 인해서 스트레스, 그 다음에 주방은 주방대로 스트레스, 또 아무리 음식을 맛있게 하고 배달을 하더라도 손님들이 또 트집을 잡고 이제 그런 거에 따른 스트레스, 그런 걸로 인해서 저는 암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술을 하고 이제 그렇게 가게를 계속 있는데 이제 회의가 듭니다. 이 몸을 가지고 내가 계속 해야 되나, 나중에 여기 퇴직금은 골병이라는데 내가 여기 이걸 어떻게 계속 해야 될지 그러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홍준표 점장님이 오셨습니다.
족발집을 한 칠 년, 팔 년 하고 있을 때 저희 집에 한 삼 년 단골이셨습니다. 예. 아, 저희는 온족을 파는데 홍준표 점장님은 어, 생긴 것도 막, 어, 좀 이렇게 껄렁껄렁하게 생기셔가지고 뜨거운 족발을 차갑게 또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는 불편하죠, 굉장히. 그래가지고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그냥, 응? 어, 그랬던 손님인데 한 삼 개월, 사 개월 안 오시더라고요. 어느 날 딱 나타났는데 얼굴이 완전히 강남 스타일로 변해가지고 오신 거예요. 얼굴에 반짝반짝하고. 그래갖고 저는 이제 손님들 오면 그냥 아, 어서 오세요 하고 이제 카운터에 앉아 있다가 단골 손님을 보고 놀래가지고 테이블로 쫓아갔죠, 제가. 그리고 이분이 보통 소주를 세 병 정도 먹는데 소주도 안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예요? 소주도 안 시키고. 그리고서 가서 봤는데 얼굴이 너무 달라져가지고 제가 그 테이블에 가서 여쭤봅니다. 아니, 지금 그 얼굴 뭘로 그랬냐고. 저는 나이가 육십이 되니까 모공이 막 늘어졌었어요. 늘어지고 그래서 한 박스에 이백칠십오만 원짜리를 두 박스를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모공이 안 없어져요. 그래서 제 모공, 모공부터 물어봤어요. 그럼 제 모공도 없어져요? 그랬더니 없어지지요. 막 그러면서 막, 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사야 돼? 얼마예요? 그랬더니 구만 구천 원 이렇게 해서 내가 아유 구만 구천 원짜리면은 제대로 이게 효과가 있겠냐고. 아유 그리고 남자가 할 일 없어서 이런 화장품을 해요. 이제 그러고서 핀잔을 줬더니 거기에 뒤에 또 한마디가 딱 하시는 거예요. 한번 거기에 초대할 테니까 와서 무료 체험하고 다 해줄 테니까 글로 초대를 하더라고요. 선릉센터에. 그래서 저는 선릉센터에 그래 가서 진짜면 백만 원짜리만 사오리라. 그리고서 카드만 들고 달랑달랑 갔는데 거기 갔더니 사람들도 진짜 번떡번떡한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수석 대표님 강의를 들었는데 내가 찾고 있던 워런 버핏이 얘기한 찾고 있던 한 가지, 그게 여기에 해답이 있는 그런 일이더라고요. 이게 잠자는 동안에도 진짜 이 돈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않으면 너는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된다는. 지금 제가 그러고 있잖아요. 족발집에서. 끝날 때쯤 돼서는 저는 이제 이 사업을 해야 된다고 결정을 내립니다. 결정을 내리고 그래도 또 써봐야 되잖아요. 써봐야 되니까 하는 방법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얼굴이 바뀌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랬더니 이걸 뿌리고 바르고 뿌리고를 새벽 세 시까지 했대요. 알람 맞춰놓고 했대요. 그래서 저도 또 따라쟁이가 됩니다. 그래갖고 그렇게 했더니 진짜 일주일 만에 하루하루가 틀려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대리점까지 마감을 했으니까 제품이 집채만큼 왔겠죠. 그죠? 근데 홍준표 선생님 집에 침대방에다 제가 이제 그거를 쟁여놓습니다. 이제 부탁을 했더니 어 그래 해주지 뭐 그래가지고 했더니 자기 침대방에 제품을 빨리 없애달라는 거예요. 왜? 자기가 잠자기 그러니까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저 제품을 다 없애려면 팔지 말라 그랬잖아요. 파는 일이 아니니까 이거를 갖다가 빨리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파워 블로그를 초대를 합니다. 강의를 듣고 글을 써줘라. 나는 얼굴을 얼른 만들 테니까. 그래가지고 그분이 진짜 와서 어, 수석 대표님 강의를 두 시간 듣고 글을 쓰고 나는 얼굴을 얼른 바꾸고 해서 블로그에 올려가지고 저는 이제 그 제품을 다 소진하고 아마 여기에서 탑이 됩니다. 이제. 어. 모든 게 다 잘 됐는데 나이가 점점 먹어가니까 몸이 점점 아파오고 또 친정 식구들, 시댁 식구들과 같이 여행도 한 번도 못 가고 그냥 거기에만 시간과 노동의 노예가 되어 있는 거예요. 돈은 쌓여요. 돈 쓸 시간이 없으니까 돈은 쌓이는데 도대체 내 시간이 없는 거예요. 누구 친구를 만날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친구도 다 못 만나게 되고 또 삼십 년이나 세월이 흘렀으니까 연락도 다 안 되고, 그러면서 오로지 집, 가게, 집, 가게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나이는 육십 대고 몸은 아파오고 완전히 그러 있을 때 인셀덤을 만난 거죠. 나의 삶, 나의 가족, 나의 관계들이 다 즐거워지고 너무 건강해지니까 즐거워지고 마지막엔 지갑이 두둑해지고, 그러니까 저는 또 차곡차곡 지금 모아놓고 그 재미, 그러니까 숨 쉴 때마다 행복하죠. 어, 이렇게 달라져 갖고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나의 브랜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인터뷰 영상도 촬영할 수 있게 해주신 수석 대표님, 대표님, 우리 미셀주 직원분들께 진짜 무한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를 멋진 리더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동행해 주신 우리 파트너님들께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홍준표 점장님한테 족발 할머니에서 강남 스타일 커리어우먼으로 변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어, 말하고 싶어요. 진짜 제 은인이죠. 제이 전성기를 누릴 수 있게 해준 어, 은인. 네.